여러분 혹시 김치가 건강에 치명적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막연히 몸에 좋을 거라는 착각 때문에 함부로 드시다간 오히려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대충 채소라서 건강에 좋겠거니 싶은 생각에 자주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김치는 한국을 대표하는 반찬인 만큼 전 국민의 밥상에 매일 오르며 다양한 효능이 입증된 음식이지만 그만큼 만드는 과정이 까다롭고 젓갈, 고춧가루 등 수많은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김치에 무심코 넣는 이 재료들 때문에 오히려 몸에 암을 유발하는 최악의 음식이 된다는 사실 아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김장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어머니에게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장 시 첫 번째 주의해야 할 점은 생강입니다. 김장 재료에 반드시 들어가는 생강을 주의해야 한다니 놀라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생강은 보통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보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나 유통기한이나 보관법에 대한 경각심이 없어서 곰팡이가 피거나 썩은 생강을 버리기 아깝다고 그 부분만 도려내서 먹는 분이 계시는데요. 저희 어머니처럼 생강을 대충 괜찮겠거니 싶어서 사용하시다가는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생강은 썩게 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일 급 발암물질이 생기는데요. 미국 암연구소에 의하면 아플라톡신을 섭취 시 간세포를 급속도로 파괴하여 심할 경우 간암은 물론이고 각종 암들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간혹 썩은 부위를 도려내서 드시거나 물에 끓여버리면 모든 독소가 죽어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플라톡신은 특이하게도 물에 끓여도 사라지지 않으며 썩은 부위만 도려낸다고 해도 증식력이 강해 이미 생강 전체에 퍼져 있을 확률이 높아서 아까워서 드시다가는 가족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 생강을 보관하실 때 대충 사온 박스에 그대로 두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생강은 신문지에 싸서 온도 변화가 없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좋고 씻은 생강을 썰어서 말린 뒤 수분을 없애고 비닐팩에 싸서 냉동 보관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가족 중에 뭐든 대충 보관하는 저희 어머니 같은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장 시 두 번째 주의해야 할 점은 소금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김치는 짭짤한 맛이 가장 중요하다며 소금은 빠질 수 없다고 하시는데 이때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시중에 유통되는 소금 중 중국산 소금이 국내산으로 둔갑되어 판매된다는 사례가 끊이지 않는다는 사실 아셨나요? 아무리 국내산 소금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다고 한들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중국산 소금을 국내산 천일염으로 표시된 포대에 옮겨 담는 수법이 끊이질 않는데 일반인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구별하기가 쉽지 않아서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중국산 소금이 시중에 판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국산 소금이나 우리나라 소금이나 대체 무슨 차이가 있냐는 분이 계실 텐데요. 단순히 중국산이라 못 믿는 게 문제가 아니라 소금을 바다 건너 수입할 때 소금이 수분에 의해 굳는 것을 막기 위해 고결방지제라는 화학약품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결방지제를 장기간 드시게 된다면 소화기관과 신장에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반면 국내산 천일염은 깨끗한 바닷물을 바람과 햇볕에 증발시켜 천연 미네랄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장기간 먹어도 탈이 없으며 깔끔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단순히 맛만 놓고 보면 큰 차이를 못 느낄 수 있지만 중국산 소금은 소금 광산에서 채취했기 때문에 미네랄이 적고 중금속이 많아 짠맛만 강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중국산 소금으로 김장을 하면 배추가 쉽게 무르고 아삭함이 오래가지 않고 금방 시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럼 여기서 국내산 소금과 중국산 소금의 구별법을 아주 간단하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색깔을 비교했을 때 국내산은 새하얗고 중국산은 약간 누리끼리하며 탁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국내산은 입자가 곱고 크기가 균일한 반면 중국산은 입자가 고르지 못하고 크기가 굵질굵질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소금을 손으로 만졌을 때 국내산은 수분이 많아서 손에 잘 달라붙지만 중국산은 수분이 부족해 쉽게 떨어져 나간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소금을 조금 먹어보면 국산은 짠맛이 나다가 뒤에 감칠맛이 나지만 중국산은 짠맛이 매우 강하고 뒤에 쓴맛이 오래 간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집에서 김장을 할 때뿐만 아니라 다량으로 김치를 만드시는 분들의 경우 단순히 배추만 국내산을 쓰는 게 아니라 소금도 국내산에 신경을 써주셔야 맛과 식감이 좋게 유지되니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모르면 정말 큰일 나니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김장 시 세 번째 주의해야 할 점은 빨간 고무대야입니다. 김장할 때 거의 대부분의 주부들이 사용하시는 빨간 고무대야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최근에는 스테인리스 대야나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도 빨간 대야만큼 김장하기 좋은 제품이 없다며 저희 어머니는 매년 사용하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자칫 중금속 범벅이 된 김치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빨간 고무대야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 폐기된 플라스틱의 화학성분을 첨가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전문가에 의하면 만약 여기에 김치나 깍두기를 버무린다면 카드뮴과 납과 같은 중금속이 그대로 묻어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문제는 카드뮴은 일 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체내에 쌓이게 되면 폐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중금속이 위험한 이유는 몸속에 한번 들어가면 배출되지 않고 혈관에 쌓여 염증을 일으키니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육십 년 동안 김치를 빨간 대야에 담가왔는데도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며 괜찮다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암은 한순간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몸에 쌓여 노년에 발생하기 때문에 치료하지 말고 미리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김치를 버무릴 때는 스테인리스 재질을 사용하고 반드시 식품용으로 제조된 것을 구매해서 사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김장 시 네 번째 주의해야 할 점은 고무호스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김장할 때 고무호스를 사용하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최근 한 가정집 주부에 의하면 수돗물에서 역한 냄새가 나서 이미 담근 김치를 다 버리게 됐다며 하소연하는 전화가 폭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역한 냄새의 원인은 수돗물이 아니라 고무호스에 있었다고 합니다. 수돗물을 정수하는 과정에는 세균을 없애는 염소라는 성분이 들어가는데요. 수돗물 속에 남아있던 잔류 염소가 고무호스의 페놀이라는 성분과 만나게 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클로로페놀이라는 악취가 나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생소한 단어들이 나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클로로페놀은 끓여도 냄새나 유해 성분이 사라지지 않고 많이 먹으면 구토와 복통을 일으키고 심할 경우 위장에 흡수되어 중추신경마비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고무호스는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화학 첨가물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절대 고무호스를 통한 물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김장할 때는 반드시 수도꼭지에서 물을 받아 쓰는 게 좋고 어쩔 수 없이 호스를 사용해야 한다면 무독성이나 식품용이라고 표기된 호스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현재 집에서 고무호스를 쓰는 일은 거의 없겠지만 시골에서 고무호스를 사용하시는 할머니나 아는 분들이 계시다면 상식으로라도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장 시 다섯 번째 주의해야 할 점은 양파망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김장할 때 항상 깊은 맛을 내기 위해 파와 양파 껍질을 우려서 육수로 넣으시는데 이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간혹 양파망 그대로 넣어서 우려내는 분들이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 행위는 말 그대로 자살 행위나 다름없는데요. 양파망은 플라스틱에 색소를 첨가해 만든 것으로 뜨거운 물처럼 고온에 노출될 경우 초록색이나 붉은색의 색소가 빠져나와 소화기관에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를 지속적으로 먹을 경우 복통, 구토, 설사, 호흡곤란 등 수많은 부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절대 양파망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만약 육수를 우려내고자 한다면 스테인리스나 식품용으로 만들어진 조리용망을 구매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가족 중에 귀찮다고 양파망을 그대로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 절대 빠질 수 없는 김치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을 이번 기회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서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위에 건강이 필요한 가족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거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책임자였습니다.